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주님의 교회. 거기를 떠나 저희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물어 가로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붙잡아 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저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느라 아픈 이를 방치하는 게 옳습니까? 아니면 그를 치료하는 게 옳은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쉽고 간단한 문제입니다. 치료하고 또 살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또한 이것이 종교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이것이 해결되지 못했기에 문제 제기를 한 것이었습니다. 종교주의는 참 신앙을 가리웁니다. 반면 참 신앙은 생명을 우선시 여깁니다. 그래서 율법은 살리지 못하며 복음은 다시 살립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참 신앙은 안식일 자체가 아닌 그날에 무엇을 하는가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살리고 또 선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치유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교회는 종교주의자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율법주의자들의 모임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고침받고 새로워지는 사람들의 모임, 에클레시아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항상 일어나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같이 할까요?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